안녕하세요. 강남테마피부과 피부과 전문의 조성인 원장입니다. 피부과에서 제일 흔하게 볼 수 있는 질환이죠. 어, 색소 질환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색소 그러면 어, 기미, 점, 주근깨, 잡티 이런 게 떠오르시죠? 예, 이러한 질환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제 몇 가지를 이제 흔히 보는 질환을 나열을 했는데요. 보시면은 이제 주근깨, 흑자, 검버섯, 점, 기미, 오타모반, 갈색반점, 어, 이와 같은 흔히 보는 이제 색소 질환을 나열을 했고요. 어, 이와는 이제 무관하지만 여드름을 앓고 난 어, 과색소, 검은색의 색소 질환도 저희가 흔히 보는 증상 중에 하나입니다. 어, 흔히 보는 게 이제 주근깨, 흑자, 검버섯, 점인데요. 어, 이렇게 구별이 될 만하기도 하고 어렵기도 하시죠. 어, 주근깨는 보통 어린이 때부터 생기죠. 어, 잘 보셨을 겁니다. 유전적인 영향 때문에 약간의, 약간의 유전적인 영향 때문에 약간의 자외선만 보면 반점이 올라오는 것이죠. 어, 보통은 이제 잡티는 자외선, 햇빛 손상에 의해서 생기기 때문에 이십 세 이후에 이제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렇지만 주근깨는 유전 영향이 아주 강하기 때문에 사춘기 이전에 이미 시작이 되죠. 예, 언제 시작됐나 보면 쉽게 알 수 있는 질환입니다. 흑자는 보통 얘기하는 잡티입니다. 보통 이십, 삼십 대 지나가면서 야외 활동을 많이 하시거나 운전 오래 하시거나 그러면 거의 주근깨 크기로 햇빛을 많이 보는 부위에 흩어져서 생기기 시작합니다. 검버섯은 이제 어른들한테 많이 보시죠. 어르신들 보면은 손톱 크기로 넓게 생기면서 중간중간 두꺼워지고 짙어지고 이러한 형태로 생기게 됩니다. 근데 검버섯은 청년층에도 잘 생겨서 빨리 생기면 이십 세 때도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이제 점은 보통 이제 젊을 때 많이 생기고 나이가 드시면 좀 줄어드는 경향이 있는데요. 점은 이제 우리가 흔히 보니까 어렵지는 않으실 겁니다. 이러한 반점들, 즉 잡티라고 흔히 부르는 주근깨, 흑자, 검버섯점은 아주 치료가 쉽습니다. 한 일주 정도 고생하시면 깨끗하게 됩니다. 고생의 의미는 치료는 삼십 분 정도면 다 끝나지만 얇은 딱지가 생겨서 한 주 정도 아물기 때문입니다. 아주 치료가 잘 되면 한 번의 치료로 이제 다 없앨 수 있죠. 만약에 어, 특히 검버섯이나 흑자 같은 경우가 이제 그러한데요. 병변이 약간 두껍거나 진하면 한 번에 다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몇 개월 주기로 두 번, 간혹 일부긴 하지만 세 번 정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이 치료 뒤에는 딱지가 생기기 때문에 딱지가 아물고 나서 그 뒤에 이제 색소 반응이 오는 분들이 간혹 계십니다. 저희가 이것은 이제 치료 후에 과색소 침착이라고 해서 치료받은 부위가 다시 짙어지는 경우를 의미하는데요. 누구나 오는 건 아니고 한 서너 분 중에 한 분 정도 오겠습니다. 한국 분들은 피, 피부색이, 한국 분들은 피부색이 평균보다 약간 어두운 국민이죠. 그래서 상처가 생기면 이제 짙어지는 분들이 종종 계십니다. 물론 시간이 흐르면 저절로 사라집니다. 그렇지만 몇 개월이 걸리기 때문에 치료 효과를 충분히 보시려면 몇 개월 기다리실 수도 있겠습니다. 만약에 색소 침착 반응이 이제 오는지 안 오는지 그것이 이제 중요한 경우가 있죠. 활동이 이제 필요한 분들은 착색이 오면은 불편을 초래할 수도 있어서 이러한 경우에는 저희가 한두 부위를 테스트로 치료해서 이 반응이 올지 안 올지 한 달 정도 관찰하는 방법도 있겠습니다. 이 과색소 침착은 저절로 사라집니다. 치료가 특별히 필요 없는 질환인데요. 어, 치료가 특별히 필요 없는 반응인데요. 과거에 치료를 받은 경험이 있다면 쉽게 기억을 하실 것입니다. 만약에 이전에 이제 동일한 치료를 받아서 문제가 없었다면 앞으로도 문제가 없을 것입니다. 이것은 이제 피부 타입이기 때문에 바뀌지는 않는 거죠. 그렇지만 치료를 처음 받거나 과거에 이러한 반응이 짙게 왔다면 이제 대안 치료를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치료 결과는 좋더라도 몇 개월 오히려 치료 전보다 보기 싫을 수도 있기 때문에 잘 선택이 이제 필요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러한 경우에는 저희가 동시에 치료하지 않고 일부를 이렇게 교대로 치료하는 방법이 있죠. 몇 개를 치료하고 충분히 회복되면 다른 부위를 치료하고, 이처럼 시간을 두고 순차적으로 하는 방법이 이제 지혜롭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 하나는 레이저 대신에 광치료기를 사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레이저와 광치료는 사실 목적은 똑같지만 치료 강도가 레이저 쪽이 더 높습니다.
효과가 더 좋지만 색소 반응이 온다면 더 강하게 올 수도 있어서 이러한 경우에는 이제 광치료기로 약간 효과는 떨어져도 좀 더 안전한 방법을 저희가 권해드립니다. 만약에 절대 착색이 오면 안 되는 피부를, 만약에 절대 이제 색소 침착이 오면 안 되는 경우에는 저희가 레이저 토닝을 여러 번 반복해서 옅어지게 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본인의 활동에 따라서 또 본인의 피부 타입에 따라서 잘 치료 안전하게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가장 어려운 질환 중에 하나가 기미죠. 이제 기미는 반점은 아닙니다. 이제 색소 질환은 맞는데요. 어떤 종양의 종류가 아니고 반응성 피부 질환입니다. 유전이 이제 배경으로 깔려 있기 때문에 어떤 조건이 맞는다면 생길 수 있는 이제 이러한 피부 질환이죠. 생기는 부위가 비교적 일정하고 또 대칭으로 오겠습니다. 제가 잡티 생긴 걸 잘 보면 잡티는 이렇게 흩어져서 생기죠. 따로따로 떨어져 있습니다. 근데 기미는 생긴 부위를 잘 보면 범위가 넓든지 좁든지 일정한 간격으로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고 지도와 같이 윤곽이 선명한 균일한 색소반을 형성합니다. 그리고 대칭으로 생기죠. 좌측이 있으면 우측이 있고 이와 같이 대칭으로 생기기 때문에 잘 보면 쉽게 구별할 수 있습니다. 잡티와 기미는 치료가 접근법이 아주 다릅니다. 기미는 상처를 만들면 더 짙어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상처 없이 치료하는 방법을 저희가 택하고 또 꾸준히 하는 치료가 필요하겠습니다. 이 기미 치료는 아주 중요한 것은 피부 개선 치료를 병용하는 것이 아주 효과가 좋습니다. 기미가 생기는 이유는 확실치는 않은데요. 생기는 위치나 또 피부 반응을 본다면 어떤 피부 손상에 대한 보호 반응으로 이제 색소를 만드는 경향이 있다고 여겨집니다. 즉 위에 멜라닌 색소를 많이 만들어서 아래층의 피부 손상을 줄이는 것이죠. 대표적인 것이 이제 자외선이 들어오는 것을 줄이고자 하는 의도로 저희가 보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피부 손상을 온건하고 또 상처 없는 방법으로 회복을 시킨다면 멜라닌 색소의 필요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기미가 옅어지게 됩니다. 이러한 방법을 저희가 이제 택해서 사용하는데요. 대표적인 방법이 아주 가벼운 필링, 그리고 진피를 개선시킬 수 있는 레이저 치료를 사용합니다.
보통 이제 기미 그러면 외용제를 주로 사용하시죠. 외용제가 도움이 될 수도 있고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보통 기미는 표피에만 있는 경우도 있지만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그 색소가 진피 내로 들어가게 됩니다. 일반적인 외용제 효과는 이제 표피 쪽에 도움이 되죠. 초기의 기미는 외용제로도 많은 도움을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기미가 수년 이상 진행돼서 이제 진피에도 색소가 들어가면 바르는 약으로는 한계가 이제 곧 도달하게 됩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저희가 기미에 레이저를 사용하는 것이고요. 이 레이저는 상처를 만들지 않고 진피에 있는 색소만을 줄일 수 있는 토닝 레이저를 사용하게 되겠습니다. 또 이제 기미가 있는 부위를 잘 보면 색소 밑에 특히 기미가 진행된 분들 보시면 혈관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 피부가 붉어져 있거나 홍조가 있거나 이 혈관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혈관 상태가 나쁘다는 것은 진피가 상당히 나빠져 있다는 뜻이고요. 또 이 나쁜 혈관들은 화학물질을 분비해서 표피 쪽에 멜라닌 색소의 생산을 증가시킵니다. 즉 양산을 씌우는 것이죠. 혈관이 자기를 보호하려고 양산을 씌워서 진피 손상을 줄이고자 하는 의도입니다. 따라서 혈관 레이저를 병용해서 이 혈관 상태를 개선시키면 이러한 화학물질 분비가 줄기 때문에 기미가 좋아지겠습니다. 이와 같이 기미 치료는 본인의 상태에 맞춰서 어, 어느 정도 꾸준하게 또 기미가 좋아지는 것에 따라서 치료 방법도 변경할 필요가 있는 좀 지속적인 치료가 필요하겠습니다. 또 하나 흔히 보는 질환이 오타모반이죠. 선천성이 있고 후천성이 있는데요. 지금은 이제 후천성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후천성은 기미처럼 이제 대칭으로 생깁니다. 부위도 비슷하긴 한데요. 기미랑 다른 점은 기미는 음, 일정한 면적이 이제 색깔이 다 차 있다고 그랬죠. 지도처럼 어, 어떤 경계선이 있다면 안에 색이 균일합니다. 근데 이 오타모반은 아주 연한 반점들이 대칭으로 흩어져 있습니다. 잘 보면은 약간 회색이나 청색의 옅은 반점들이 아주 은은하게 비치죠. 잘 보시면 깊다라는 생각을 가, 가질 수밖에 없는 그러한 느낌을 주게 됩니다. 실제로도 이 오타모반은 어, 점이기 때문에 깊게 있습니다. 오타모반 할 때 모반은 한자어지만 우리나라 말로는 점이죠. 일반적인 색소 반응하고 좀 다릅니다.
보통 저희가 잡티 그러면은 제가 그림에서 그려드렸듯이 이와 같은 표피층에 주로 생깁니다. 잡티는 딱지를 앉게 해서 표피를 떨어뜨린다면 나중에 표피가 재생이 되면서 사라지는 것이죠. 근데 이 오타모반은 진피에 있는 점입니다. 비교적 깊은 부위에 점세포가 있고 그 점세포가 색소를 갖고 있기 때문에 검게 보이거나 이제 청색으로 보이고 그리고 깊어서 은은하게 보이는 것입니다. 따라서, 음, 따라서 빨리 치료하거나 또 딱지를 만들어서 치료하기 힘든 질환입니다. 어, 레블라이트라는 레이저가 있습니다. 음, 거의 진피 바닥까지 들어갈 수 있는 레이저인데요. 이러한 Q-switch 레이저를 사용해서 이 모반세포를 규칙적으로 그리고 꾸준하게 어, 치료해서 없애면은 이 모반이 해결이 되겠습니다. 비교적 시간이 걸리는 치료지만 외부에는 상처나 딱지가 안 생기기 때문에 생활에는 거의 지장이 없는 치료고요. 또 잘 없어지면 기미와 달리 재발이 아주 적습니다. 꾸준한 치료가 필요하고 또 치료 효과는 굉장히 좋은 반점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갈색 반점이 있는데요. 어, 대표적인 것이 이제 베커 모반, 그리고 커피 반점, 반문상 모반, 이러한 세 가지 질환이 제일 흔합니다. 구별은 이제 어렵지가 않습니다. 근데 이 갈색 반점이 치료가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저희가 레이저를 사용해서 이제 반점을 치료하는데요. 레이저의 원리가 정상 피부에는 손상을 잘 안 주고 문제가 있는 부위에 주로 손상을 일으켜서 그 부위를 치료하는 목적인데, 이 갈색 반점은 정상 피부랑 색이 비슷하죠. 따라서 그런 의미에서 치료가 까다롭습니다. 정상 피부에도 레이저의 빛이 계속 들어가기 때문에 문제를 일으키지 않는 범위 내에서 반복해서 치료하게 됩니다. 따라서 갈색 반점의 치료는 완전 제거가 목표긴 한데 일반적으로는 완전 제거보다는 많이 흐려지는 쪽으로 저희가 치료를 진행합니다. 너무 지나치게 치료하면 탈색이 오거나 또 다른 문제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규칙적으로 그리고 간헐적으로 치료를 해서 옅어지게 하겠습니다. 아주 흐린 갈색 반점은 이러한 의미에서 저희가 치료는 권해드리지 않고요. 비교적 짙고 또 깊이 있는 색소에 대해서 레이저 치료를 반복하겠습니다.
어, 이상과 같이 이제 요약을 해드리면 어, 점이나 주근깨, 검버섯, 흑자는 굉장히 치료가 잘 됩니다. 병원에 오시는 날 한꺼번에 동시에 치료해서 한 번으로 끝날 수도 있고 몇 부위이긴 하지만 간혹 두 번이나 세 번의 간단한 치료로 없앨 수 있습니다. 단 본인의 피부의 타입에 따라서 색소 침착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치료 전 상담을 통해서 어, 확인받으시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리고 기미는 꾸준한 치료가 필요하고요. 어, 치료 자체는 굉장히 편하지만 어, 규칙적인 치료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햇빛을 덜 보는 노력이 이제 필요한 질환이겠습니다. 오타모반은 치료기간이 길지만 굉장히 결과가 좋은 반점 치료입니다. 갈색 반점은 일반적으로 옅어지게 하는 목적이고 어, 경우에 따라서는 치료를 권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